헤드리스 홀스맨은 잘 뜨는 돌연변이 아닌가? 와, 야, 이 친구 그냥 신의 손이었네. 나이트메어가, 나이트메어가, 어, 이렇게 완전 노, 엄청 크고 멋지고 개쩔고 멋있는 펫이 탄생한다니. 야, 이거 나, 나 이거 못 참겠어. 헤드리스 홀스맨 당장 도전해. 이벤트 때마다, 이벤트 때마다 헤드리스 홀스맨, 넌 당장 도전해. 안 하기만 해봐. 안 하기만 해봐. 야, 이거 진짜 못 참는다. 내 말이 못 참아. 허허허. 자랑해야지. 쿨타임 줄여주는 애 아니었나? 아, 나 진짜 킴비가 너무 안 떠. 아, 진짜.
아니 자꾸 어 꿀벌만 잘 꿀벌인가 꿀벌이랑 일벌이 잘 나와. 뭐라고? 야, 키친에 세 개 이상이라고? 레전 레전드 레 좀 전드. 야, 키친에 세 개 이상이라고? 야, 미, 미친 거 아니야? 너 당신 사실 미쳤지? 설마 당신 미쳤지? 당신 이 게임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이유가 설마 그런 미친 펫이 있어서 그런 거야? 당신! 아, 너무 말이 없다, 나. <laughs> 나는 저런 걸 해봤자 무지개 한 마리랑 메가 한 마리밖에 안 뜨던데. 브라키, 철자 뭐였지? 브라키 이건가? 브라키 램보 미믹 램보 티라노 메가. 아니 왜, 왜 나만, 나만 저주하냐? 왜 나만 그래?
아, 저기요. <laughs> 괜찮아요. 저는 괜찮아요. 이미 있음. 이미 있습니다. 아! 아, 야, 이 친구 절, 절망한다. 이건 뭔 미친 거냐? 야, 이 친구 진짜 마음씨가 착하니까 주는 거니까 잘 간직하도록 해. 후, 일단 우린 파티나 즐기자. 빡치기. 우후, 내 브라키오, 내 램보 브라키오 잘가. 그동안 행복했어. 겜 잘하는 주인님 곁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진화하렴. 그동안 행복했어. 오, 그래, 원래 이런 거는 원래 보내줘야 되는 거야. 떼떼떼떼떼떼. 근데 너는 이게 뭔 미친 상황이요. 오, 감사합니다. 네. 와, 야, 이제 팔억이다, 이거는. 팔억. 일시, 아! 야, 얘는 미쳤냐? 벌써 사십팔억이야. 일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, 십억, 사십팔억.
어. 검 뽑아. 검 뽑자. 가자! 이야, 얘들아, 왜 안 도와줘? 야! 너네들 뭐해? 예. 아, 모았다. 슉슉슉슉슉슉슉슉슉. 슈슈 슈슈 피숑 피숑. 수수수수수수 번호 오빠. 수수수수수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 슝. 아, 번개 맞았어. 우와. 너네들 안 도와주고 뭐해? 나 혼자 운동하잖아. 대변 운동하는 윤서씨. 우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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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오잉? 야, 이펙트 무엇? 야, 이거 진짜 이펙트, 야, 이거 쇼츠로, 이거 무조건 쇼츠로 찍어야겠다. 와, 이거 이펙트, 와! 이건 좀 살짝 분위기가. 이 친구야, 아, 저기 잔대씨 분위기 끊으면 어떡해요? 저기요. 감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뽕 하면서 분위기를 왜 끊어? 야, 옥토블룸 주세요. 옥토블룸 주세요. 옥토블룸 내놔. 옥토블룸 주세요. 내놔. 내 거라고. 와, 근데 이건 되게 잘 보인다. 아, 이거 진짜 기대된다. 그러면은 잠깐만. 이거 내 영상 딱 네, 제 영상은 네 개밖에 안 하는데 이거는 보려면은 영상이 네 개가 넘어야 되는데 다섯 개 해야 되는데 안 돼. 그러면은 영상 다섯 개 찍자. 그 대신에 그 마지막 영상 다섯 개 그 보는 시간은 굳이 영상을 찍지 말자. 아예 영상 찍는 대신에 쇼츠 한 개 영상당 최소 한 개 쇼츠 올리는데 그거 올리지 말자. 그러면은 그 다섯 개 중에 한 개 그거 와, 진짜. 넥스트? 마지막? 런? 달리다? 아, 야, 설마, 야. 해야 한다고? 야, 그 지옥의 오징어 게임을 한다고? 안 돼, 안 돼, 안 돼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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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대기 타버리기? 대기 타기? 자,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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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긴장된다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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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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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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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아, 언제 기다려? 아이, 그냥 안 해란다. 실력이 아니라 실, 핵이 아니라 실력이에요. 이 무슨 티셔츠야 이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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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! 도망쳐! 도망쳐! 아! 난 여기서 숨 참고 러브다이브를 하겠다. 숨 참고 러브! 어, 어, 안 돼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럼 안녕.